나를 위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예, 우리 청년당원 여러분들도
이재명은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청년 기회 국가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청년을 얘기하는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청년들 표를 좀 받아보겠다는 얍삽한 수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고도성장 시대를 살았습니다. 지금은 불평등과 격차 때문에 저성장이 왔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은 고도성장에서 엄청난 기회를 누리고 성과를 내고 성공했지만 이제 우리가 간과했던 공정성 문제 때문에 저성장이 왔고 저성장으로 인한 기회 부족이 청년들을 경쟁이 아니라 전쟁하게 만들고 친구들이 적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 나이 드신 어르신들, 우리는 저를 포함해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라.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말을 들어도 전혀 억울하거나 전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의 청년들은 도전할 기회도 없고 도전해서 실패하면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청년들에게 한쪽 편을 들어서 표를 얻기 위해서 싸움을 시킬 게 아니라 기회를 늘려줘야 합니다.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어서 도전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야 하고 도전해서 실패해도 다시 재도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청년들에게 몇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청년 여러분, 좁은 둥지 안에서 누군가는 떨어져 죽어야 하니까 편을 갈라 밀어내기 싸움하지 않는 사회 만들어야 합니다. 그 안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공정하게 경쟁해서 떨어져 죽지 않을 자유, 기회를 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둥지를 넓히는 것입니다. 둥지를 넓히는 길을 제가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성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 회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우리가 살았던 세대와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독립해서 각자 집을 가져야 합니다. 전에는 다 부모에게 얹혀 살았습니다. 결혼하기 전까지는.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경우를 빼고는. 그러나 이제는 대체적으로 결혼하기 전에 독립합니다. 주거 문제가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안을 냈습니다. 주택이 부족하면 필요한 만큼 공급하자. 공급을 하되 나이든 기성세대들 또는 집 한 채 두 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사모으게 하지 않고 최초 구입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자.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자. 그래서 용산 물론 공원 넓게 만들면 좋긴 하겠지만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 거기 한 10만 세대쯤 지어서 청년들에게 우선 공급하자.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수도권에 주택이 부족하면 부족한 만큼 늘려야 하기 때문에 311만 호를 저희가 공급할 때 공공 공급 부문에서는 30%는 무조건 청년에게 우선 분양의 기회를 주자. 동의하십니까? 넓은 평수 아니고 편하게 생활할 수 있을 정도 규모의 주택을 지으면 지금 집값은 높지만 건설 원가는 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그 기회를 청년들도 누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투자의 기회를 늘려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돈이 돈을 버는 시대가 됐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을 벌 길이 없어지고 있어요. 중요한 게 자산시장에 청년들이 참여할 기회를 늘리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시장이 이렇게 불공정하게 흘러가지 않게 하면 기회가 생깁니다. 주식시장을 확실하게 정리해서 불공정한 주가 조작, 통정매매 아예 발본색원할 뿐만 아니라 그런 짓 한 사람들은 1회에 완전히 퇴출시켜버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상자산시장을 육성하겠습니다. 우리 전 국민들에게 국토개발과 관련된 투자 기회를 기초자산으로 해서 가상자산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원하는 분들에게 모두 드리겠습니다. 어제 그저께 우리 송영길 당대표 선대위원장께서 구룡마을을 시범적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생소하겠지만 이미 디지털 세상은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눈 가리고 부인한다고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을 활성화하고 국민들에게 투자할 기회를 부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청년들도 기회를 누릴 수 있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공정한 채용의 기회를 만들어내고 남자라서 어쩔 수 없이 군대에 갔다면 군대 복무기간에 입은 그 손실을 우리 국가 모두가 보존해 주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그래서 복무기간에 상응하는 보수를 지급하고 퇴역 후에는 그 기간 동안 입었던 손실들을 보상할 수 있는 헌법에서 벗어나지 않는 방식으로, 누군가가 피해보지 않는 방식으로 반드시 보존해 놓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이 꿈꾸는 청년 기회국가이고, 이것은 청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시대 이 아픔의 최종적인 희생자인 청년들을 구제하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대한민국을 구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당선시켜 주십시오.
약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하는 서약식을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약서 첫째, 이재명은 나를 위해, 이것으로 서약식을 마치겠습니다.